그러니까 씽커토이 존은 원에서 설치가 되면 거리 제한을 둬서 유치원마다 설치를 해드리진 않아요.
씽커토이.
미래의 시대를 살아갈 유아들에게 가장 필요한 교육 프로그램을 특화된 유치원에 제안드리는 김지후입니다. 씽커토이는 미국에서 1914년 실타래 뭉치를 가지고 놀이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고안해낸 100여 년의 역사를 가진 제품으로 AI 시대의 필수 요소인 창의력, 관찰력, 상상력, 과학적 사고력을 키워주는 유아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씽커토이가 이제 미국에서 런칭된 게 100여 년이 지났다고 하는데, 디즈니랜드에 보면은 인기 있었던 캐릭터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저희 씽커토이 블럭이 조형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박물관 이런 데 가도 좀 역사적으로 오래되고 인기 있던 것들이 전시가 되어 있잖아요. 씽커토이 하면은 미국에서도 역사 속에서 그 떠오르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디즈니랜드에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상징물일 수 있는 거죠. 씽커토이 존 자체가 그 책상하고 같이 다 한 세트로 되어 있는 공간이거든요. 국내에서 그 블럭들이 다양한 브랜드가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방을 꾸밀 수 있는 그런 게 없고 거의 평면적으로 되어 있어서 입체적인 건 아니죠. 그러니까 씽커토이 존은 아이들이 작품 만드는 그 블럭 모양으로 교실이 만들어져 있어서 스페셜한 공간이죠. 아이들이 어른들하고는 다르게 스페셜한 공간에서 상상력의 발현이라든가 기분 자체가 달라지잖아요. 같은 모양의 블럭으로 풍부하게 상상의 나래를 펴서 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씽커토이 존에서 하는 거는 소근육 발달, 상상력, 창의력 부분에 있어서 많이 관여가 되고, 밖에서 하는 놀이는 신체활동 놀이가 주가 되는데 5세에서 7세 사이에 그 75% 이상의 두뇌가 발달이 된다고 해요. 뇌 발달에 가장 최우선으로 중요한 게 신체활동 놀이인 거예요. 원의 경쟁력을 갖춰드리기 위해서 유치원마다 거리 제한을 둬서 설치를 해드리진 않아요. 일반적인 유치원 마당에는 대부분 미끄럼틀이 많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설치하게 되어 있어서 그런데, 옛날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 운동장에 있던 그네, 징검다리, 정글짐 이런 것들이 유치원 마당에 씽커토이 블럭 모양으로 다양한 기구들이 설치되어 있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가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미디어 기기를 많이 접해요. 스마트폰이나 미디어 기기를 많이 접한 아이들이 뇌가 활성화가 안 되고 소근육 발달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대안이 무엇이냐. 그 아이들의 눈맞춤을 해줘라. 부모들이 맨날 눈 맞추고 있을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주냐. 아이들 스스로 자기 눈과 손을 협응을 해서 무언가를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놀이들을 접하게 해주면 뇌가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다른 블럭들은 일정한 모양으로만 되어 있어서 그 확장이 제한적이에요. 씽커토이는 다양한 블럭 부품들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눈과 손의 협응으로 이거를 만들고 계속 크게 크게 자기 상상한 바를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작품까지 만들 수 있거든요. 씽커토이는. 그렇게 확장해 가면서 아이들이 뇌가 활성화가 돼서 두뇌 발달에 굉장히 좋은 거예요. 2003년도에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우주로 이제 발사된 허블 망원경이 고장이 발생해서 과학자들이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 중에 씽커토이로 시뮬레이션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였다고 해요. 과학교구, 창의력 상상력 교구 이런 쪽으로 이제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씽커토이로 한번 해보자라고 했을 때는 그만한 인지도가 있는 거죠. 규모가 있다 보니까 대도시에 대형 유치원들이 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씽커토이를 수입하는 본사는 교육적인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시중에서 판매하기보다는 유아 발달 단계에 맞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유아 교육기관에서 아이들이 접할 수 있게 특화된 유치원에 제안을 드리고 있어요. 일반적인 블럭들은 일정한 모양의 구성품으로 되어 있어서 정해진 그 형태를 보고 따라 만드는 게 대부분인데, 저희 씽커토이는 그 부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관절기도 있고 연결기도 여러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단계를 거치기도 하지만 관찰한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 보는, 확장해 볼 수 있는 부분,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사물들을 무한대로 상상한 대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미래 시대를 살아갈 유아들에게 가장 필요한 교육 프로그램을 특화된 유치원에 제안드리는 김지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씽커토이.